여기는 삼방시장 방향 쪽의 버스 정류장인데요. 저희 파리바게트 앞에 있는 곳이랑은 조금 다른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많은 숫자의 버스들이 지나다니고 있죠. 자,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짠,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타시면 부산 방향으로 가는 게 많습니다. 어, 경전철로 갈아타서 구포역이나 김해공항으로도 쉽게 갈 수가 있죠. 보이시나요? 특이한 건 외동을 가실 경우에는 여기서 칠 번을 타셔야 된다는 점. 여기는 삼방동 파리바게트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자, 노선이 보이시나요? 보통 여기서 타시면 삼 개나 어, 내동 쪽으로 가는 버스가 많고, 여기 지금 지나가는 구십칠, 구십팔 보이시나요? 이걸 타시면은 장유를 지나쳐서 창원으로까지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방동에서 아홉 살 때부터 지금 한 삼십 년째 살고 있는 네, 박보연입니다. 토박이라고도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삼방동이 거의 허허벌판일 때부터 살았으니까요. 어, 삼방동의 뭐 자랑거리라고 한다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뭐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다 있다라는 뭐 되게 좋은 교육 환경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제가 꼽는 삼방동의 가장 큰 장점은 대중교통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삼방동 동원아파트에 <laughs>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앞에만 해도 버스가 일 번, 일 다시 일 번, 이 번, 이 다시 일 번, 칠 번, 팔 번, 팔 다시 일 번, 구십칠 번, 구십팔 번, 백이십팔 다시 일 번. 그러니까 거의 김해 웬만한 버스들은 다 지나다녀요. 그래서 부산, 창원, 장유 어디를 가더라도 네, 되게 좀 쉽고 편안하게 이제 갈 수, 요새 또 환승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요금적인 부분도 되게 조금 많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중교통이 제가 생각하는 삼방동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